요 라파는 치유보다는 라파, 치유의 뿌리, 원어인 안식을 얘기하고 있어요. 안식, 평안과 안식. 따라하세요. 라파. 그죠? 그러니까 케르파 하면 앞에 해가 뭐예요? 막아버리죠? 우리의 평안과 안식을 막고 끊어버리는 게 수치예요. 이해가십니까? 자, 골리앗이 벌거벗겨요. 여러분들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은혜의 복음을 100% 듣지 못하면은 은혜와 율법을 섞어 들으면 바벨론, confusion, 그죠? 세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그러죠? 마태복음 9장에 세술을 헌푸대에 담으면 은혜와 율법을 믹스하면 둘 다 같이 믹스도 안 되고 혼합도 안 되고 둘 다 망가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이라는 게 뭐냐면 혼합되고 혼란스러운 복음이라는 뜻이에요. 은혜와 율법을 섞어서 들으면은 벌거벗기는 일이 생기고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돼요. 그죠? 매일 교회에 나와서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laughs> 울고 통곡하고 부르짖지 않으면요, 하나님이 복을 안 주시는 것처럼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틀리죠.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공로를 이해했죠. 그래서 이 케르파란 수치와 모욕은 뭐냐면 우리 마음의 라파, 안식과 평안을 어떻게 해요? 막아버리는 게 수치와 모욕, 케르파예요. 그러니까 마귀가 하는 일이 뭐예요? 케르파예요. 안식과 평안을 먼저 끊어버리면 모든 것이 다 끝장나버려요. 무슨 뜻인지 아세요? 마귀가 여러분들 삼지창 들고 와서 여러분들을 찔러대며 죽이는 게 아니고 마음속에 사람을 통해서나 여러분들 생각을 통해서 수치와 모욕을 느껴서 그래서 성도들을 죽여버리고 병들게 하는 게 케르파예요. 왜? 뭘 막아버려요? 내 마음에 안식과 평안을 끊어버리는 게 사탄 골리앗의 일이에요. 벌거벗겨버려요. 수치를 느끼게 만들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15장 26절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한번 따라하세요. 치유하는, 나를 치료하는 여호와시다. 우리 아버지는 누구를 치료해요? 치유하시는 분이에요. 아멘. 여기서 자세한 거는 제가 저번에 설명했어요. 그래서 잘 보세요. 이제 여호와 라파 배웠죠? 자, 한번 따라하세요. 다시 한번 라파. 자, 레시, 페 끝에가 은혜인 다섯 번째 글자 해가 없어지고 첫 번째 글자 따라하세요. 알렙. 이게 진짜 라파예요. 치유한다는 거예요.
자, 동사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라파. 잘 보세요. 레시는 지도자 머리라는 뜻이죠. 페는 입의 혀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알렙은 희생제물, 소가 누워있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 저주를 담당하신 희생제물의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첫 글자. 근데 보세요. 머리와 레쉬, 입으로 희생제물을 묵상하며 말할 때 치유가 일어나요. 이해가 가세요? 우리의 머리와 입으로 은혜의 복음을 들으며 예수님에 관한 좋은 소식 복음을 자꾸만 묵상하며 듣게 되면 뭐가 일어난다고요? 라파, 치유가 일어나요. 그래서 라파라는 뜻이 뭐예요? 바로 치유하다라는 뜻이에요. 요 라파는 맨 끝에 헤예요, 알렙이에요? 알렙이에요. 그래서 맨 끝에 헤가 있을 때는 평안과 안식을 얘기하고 또 알렙이 있을 때는 치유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치유가 되려면 뭐가 먼저 일어나요? 치유함이 일어나려면 내 수치와 모욕을 갖다가 이제는 하나님이 곱절을 돌려주시죠. 거기서 치유받아야 되지 않아요. 치유받으려면 마음의 평강과 안식을 되찾으면은 라파가 일어나요. 무슨 뜻인지 아셨어요? 안식을 먼저 누리면은 치유함이 찾아와요. 교회 와서 말씀을 들으며 희락이 있고 기쁨을 되찾으면요, 무슨 일이 벌어져요? 안식을 나도 모르게 은혜의 복음을 자꾸만 들으면 평안해요. 아버지는 나에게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분이야. 내 아버지는 내가 항상 예수님의 피를 입어 담대하게 나가서 아무거나 얘기해도 하나님은 나를 껴안아 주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나를 절대로 떠나주지 않으며 절대로 버리지 않으시는 나의 아버지야. 나는 항상 내 아버지의 사랑받는 딸이야. 사랑받는 아들이야. 다비다 다윗처럼 사랑받는 이것을 잊지 않고 있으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안식과 평안이 이른 가운데 나도 모르게 라파, 바로 치유가 된다는 뜻이에요. 할렐루야. 이제 조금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한 발 더. 자, 잠언 15장 4절은 봉독하시겠습니다. 자, 시작.
올량한
올량한 혀는 곧 생명나무라도 표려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편리한
따라하세요. 올량한 혀.
올량한 혀.
이게 wholesome tongue, 혀가 이 tongue 얘기해. 올량한 혀는 wholesome tongue, 뭐냐면 치유받은 혀를 얘기해요. 자, 인간의 악한, 야고보서 3장에 나오는 지옥불이 나는 악한 혀를 하나님의 성령께서 치유해 주는 역사가 언제 일어났어요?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날 성령이 불의 혀 갈라지는 것 같이 성령이 임하자 120명의 유대인 마가의 다락방 120명 문도들에게 성령이 불처럼 임하자 저희가 다 어떻게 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방언을 자기들이 말하기 시작했어요. 방언. 그때 올려간 혀, 치유받은 혀를 하나님이 치유해 주셨어요. 방언 기도는 뭐예요? 내 지옥불이 나오며 여기서 쓴물 단물이 나오는 이 혀는 길들일 사람이 없는데 오직 방언 기도로만 길들인다고 올려간 혀라고 나와 있어요. 치유받은 혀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님들이랑 방언 기도 많이 자주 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방언 기도를 하면 안식과 평안을 찾아요. 혀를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그래서 올려가는 곳 생명나무라도 치유받은 혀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생명나무 실과를 항상 먹으며 누리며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오순절날 역사하는 성령으로 주신 방언기도가 새 언약 안에 있는 교회들에게 얼마나 유익한지 깨달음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표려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이건 나중에 하고 따라하세요. 마르페. 마르페가 올량한 뜻이에요. 치유받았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스라엘에 가보면 따라하세요. 마르페. 마르페는 약국을 쓸 때 마르페라고 써 있어요. 또 마르페 하면 약을 얘기해요. 또 마르페 하면 치유하다는 얘기가 있어요. 무슨 뜻이 아셨죠? 이 네 글자예요. 아까는 케르파 수치를 배웠는데 올량하네요. 고침다, 약을 준다는 뜻이에요. 이게 따라하세요. 마르페. 약국, 약 치료의 뜻이에요. 제가 그 교재에다 좀 적어놨어요. 자, 보세요. 이제 또 하나 배우세요. 따라하세요. 마르페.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우리처럼 거꾸로 있습니다. 이렇게 읽지 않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있습니다. 따라하세요. 멤, 레쉬, 페, 알렙. 이게 뭐냐면 치유하는 건데 약, 약국, 고치다는 뜻이에요. 그죠? 고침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요 멤이란 뜻은 히브리어의 물과 성령님을 상징해요. 멤. 따라하세요. 멤. 뭘 상징한다고요? 물과 성령을 상징해요. 멤. 요 멤을 떼어버리면은 레쉬, 페, 알렙. 따라하세요. 라파. 라파가 나오잖아요. 자, 약이 뭐냐? 하나님의 주시는 약이 뭐냐? 바로 마르페가 약인데 라파, 하나님의 치유하는 역사가 어디서 일어나요?
마르페, 성령을 상징하는 마르페, 우리의 인간의 혀를, 올라간 혀를 고쳐버렸죠. 마르페, 약으로 치유했어요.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치유했어요. 오순절날. 그래서 방언 기도를 하면은 올라간 혀로 기도를 하게 되잖아요. 무슨 일이 벌어져요? 약과 같은 하나님의 약이 바로 효력을 발하게 돼요. 마르페. 그래서 라파, 치유받은 역사가 방언 기도할 때 올라간 혀로 말미암아 일어나요. 그래서 너희가 말씀을 마음으로 눈으로 떠나지 말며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잠언 4장 22절을 보면은 이 말씀이 너희 온 육체에 건강을 주리라. 그 건강이 마르페예요. 건강이 마르페. 여러분들 참 놀랍습니다. 이 히브리어가 마르페, 멤, 레시, 페, 알렙, 마르페, 약국, 하나님의 약, 올려가니요 치유한다는 뜻이에요. 라파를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치유를 성령 언제? 바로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들을 복음으로 듣고 있으면은 무슨 일이 일어나요? 맴, 성령으로 말미암아 치유함이 일어난다는 뜻이에요. 우리 교회가 그래서 치유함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무슨 치유? 병에서만 육체적인 질병만이 아니라 삶 가운데 부요함도 다시 되찾게 됩니다. 아멘. 자, 마태복음 15장 16절에 군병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이게 프레토리움이라는 로마 군병들이 한 대대 정도의 병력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300명에서 600명 사이에 그 사람들이 집결해서 훈련받으며 거기에 휴식을 취하며 그리고 죄수들을 갖다가 고문하는 그런 것을 브라이도리온 똘이라 그래요. 영어로는 praetorium이라 그래요. 이게 무시무시하는 것이죠. 그 바바리안의 잔혹 무도한 로마 군병들이 여기서 죄인들을 가져다가 채찍질하며 고문했던 곳이고 휴식 취하고 훈련했던 곳이에요. 예수를 끌고 들어갔어요. 마가복음 15장 17절에 예수에게 자색을 입히고 가시 면류관을 엮어 씌우고 예하여 가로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자색 옷을 입히며 희롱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죠? 마가복음 15장 19절에 보면 말대로 그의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여러분들 유대 지방에서 나오는 갈대는 우리나라 갈대처럼 뿅 짜가지고 껍질 벗겨서 피리 불떠서 얇은 게 아니에요. 그거 한 3배 정도는 돼요. 굉장히 대나무 잎처럼 갈대가 굵어요.
굵어요. 그 갈대로 우리 주님의 머리를 치면서 유대인의 왕이여, 네가 왕이냐 희롱하며 갈대를 치는데, 그냥 한 사람이 치는 게 아니라 약 500명 정도의 힘센 로마 군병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갈대가 뭉치로 놓여 있으면 그걸 들어온 사람마다 옆에서 잡아가지고 예수님을 한 사람이 치면은 우리 주님을 옆에서 치면서 유대인의 왕이냐 네가 하면서 희롱하며 웃으며 희닥거리며 주님을 끝까지 쳐내려갔어요. 근데 그 머리 위에 뭐가 쓰여져 있다 그랬어요? 가시면류관. 유대의 가시는 여러분들 뼈에 파고드는 속도가 빨라요. 뼈까지 뚫을 정도로 날카로우며 굵고 강해요. 그 가시면을 쓴 머리에 유대에 나는 갈대로 힘센 로마 군병 300에서 500명이 우리 주님을 막 쳐대면서 희롱하는 장면이 나와요. 여러분들 이걸 잘 보세요. 그 머리를 치며 갈대로 뭘 했어요? 침을 뱉으며, 구약이나 지금도 땅에다 침을 뱉거나 사람에게 침을 뱉으면 그보다도 더 큰 모욕과 수치가 없어요. 모든 거래가 끝이에요. 거기서 침 뱉은 거. 그런데 이 큰 사람들이 주님께 침을 뱉었는데 우리 주님은 머리서부터 온몸이 300명이 한 번씩만 500명이 침을 뱉으면요, 얼굴이 침으로 흘러내릴 정도예요. 이런 저주를 받으셨어요. 이 수치와 모욕을 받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누구를 생각하셨는지 아세요? 누구를 생각했겠어요? 겟세마네 후에요. 여러분들 잡혀온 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잔을 아버지께 치워달라고 간구하시죠. 그런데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아버지 뜻대로 해달라고 하면서 그 잔을 감당하셨어요. 이 잔이 뭐예요? 인류의 모든 죄악이 가득 찬 잔. 얼마나 무시무시하면 인성을 입고 오셨지만 신성을 가진 그분이 두려워하며 떨 정도로 무시무시한 죄악의 산. 그분이 채찍에 맞을 때도 누구를 생각했냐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생각했어요. 인류가 과거서부터 미래까지 시간을 창조하신 분이에요. 영혼의 속에서 사시는 영원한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그분이 평강의 왕이요 놀라운 하나님이신 그분이 시간 속으로 들어오셔서 우리를 대신하고 여러분 그런 수치와 모욕을 당하는 장면이 그대로 적나라하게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죄인들은 마땅히 우리 주님이 담당하신 수치와 모욕을 마땅히 믿고 주님께로 나와야만 됩니다. 주님이 우리 죄를 담당하신 십자가의 공로를 믿고 나와야만 돼요. 만약에 지금 은혜의 시대에 나오지 않는다면 나중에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의 몸에 받았던 그 수치와 모욕을 사람들이 대신 받아야만 돼요. 지금은 하나님께서 모든 죄인들에게 2000년 전 내 아들을 통해 너희 죄를 담당했다. 내 아들의 흘린 피가 너희의 모든 죄를 사했으니 누구든지 와서 은혜를 입어라, 택함을 입어라, 부르심을 입어라, 구원함을 받으라고 부르시고 있어요. 이때 누구든지 나와서 내가 바로 죄인 맞나이다, 저를 용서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고 나오는 자들을 무조건 구원시켜 주는 게 이 세대예요. 구원이 쉬워요. 그래서 그런데 이거를 거절하고 있다면 만약에 이 주님의 은혜는 나중에 지옥에 가면 하나님의 은혜는 없어지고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심판과 대적하는 소리들만 마귀를 통해서 들음받게 돼요. 그것도 영원히 듣고 지옥의 불에 영원히 타서 있어요. 어느 것을 택하시겠습니까? 이 오늘 만왕의 왕께서 머리를 침받았어요. 우리를 생각했어요. 온 인류를 생각했어요. 앞으로 날 인류까지도 시간을 창조하신 그분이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면서 여러분들 침을 맞았어요. 꿇어 절하는 수치와 모욕을 당했어요. 마땅히 경배받으실 분인데 그들의 모욕을 다 담당하셨어요. 희롱을 다 당한 후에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냥 읽지 마시고 피가 흐르는 그 몸에 옷을 입고 있다가 여러분 5분이나 10분 뒤에 옷을 그냥 벗겼다는 게 아니에요. 피가 난 상처에 여러분들 딱지를 붙이잖아요. 5분 후에 이걸 그냥 탁 떼어버리면요, 피와 살갗이 같이 떨어져 버려요. 이 뜻이에요. 그 상처나고 피와 땀으로 물든 그 옷이 살점과 붙어 있는데 그 옷을 확 벗겨버리는 거예요. 주님의 살점이 다 뜯겨져 나가버렸어요, 이때요. 그러면서 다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의 못 박으러 끌어나갔어요. 여러분들, 이 놀라운 주님이 받으신 수치와 모욕과 능욕은요, 우리 인간들이 상상치 못합니다. 전능하신 분이 받은 모욕을 여러분들이 은혜를 깨달으시면, 아, 은혜 좋아, 은혜 좋아, 은혜 받기 때문에 저 사람들은 왜 회개를 안 하지? 아니에요. 은혜를 자꾸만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누가복음 7장에 나오는 창기 죄인 중에 괴수 같은 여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요. 이 죄도 사해졌어. 이 죄도 용서해 주셨어. 이런 무시무시한 죄를 지고 돌아왔던 나를 사해줬어. 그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뭘 느끼냐면 죄의 무서움을 알고 자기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만들어요.
그런 사람들이 교회 모임을 모일수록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 못 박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은혜예요. 여러분들, 은혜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 받았다고 내가 행동과 도덕적으로 아무렇게 안 해요. 은혜 받으면요, 사람을 섬기게 되고, 은혜 받으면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은혜 받으면 주님을 더 사랑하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돼요. 은혜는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무서우면 놀라운 축복을 여러분들 가시면류관을 엮어 씌웠어요. 여러분, 주님이 가시면류관을 받아 모욕과 수치를 받으면 우리에게는 뭘 씌워줬다고요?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줘 버리고 말았어요. 우리는 여러분들 침뱉음만 당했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의의 옷과 아름다운 놀라운 놀라운 축복을 보석으로 우리를 단장시켜 주셨어요. 이사야서 61장이에요. 10절 11절 읽어보면 신랑과 신부처럼 아름다운 단장으로 우리를 의의 옷과 구원의 옷, 보석으로 치장시켜 줬어요. 그 대신 우리 주님은 갈대로 받으며 침뱉음을 당했어요. 상상을 해보세요. 그분이 침뱉음 받을 때 내 수치가 사라졌구나. 그분이 갈대로 얻어맞을 때 내 능욕을 당당하셨구나. 그러니 당연히 아버지는 이제 아들을 보시며 아들을 믿는 여러분들의 수치를 갑절뿐만 아니라 100배, 1000배로 되돌려주신다는 이사야서 61장 7절의 약속이 맞아요. 겁절뿐만 아니에요. 제가 이 묵상하면서 아, 이 십자가의 공로가 이렇게 크구나. 나는 반드시 받아 누리고야 한다. 우리 성도님들은 과거에 어떤 수치, 어떤 모욕, 어떤 말로 부부간에 사람들에게 그리고 짓밟힘을 얼마나 당했어 몰라요. 전 사람을 판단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사복음서를 읽어보면 뒷배경이 엄청난 범죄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은혜를 입고 십자가의 공로 전인데도 놀라운 축복을 받는 장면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채찍에 맞으시며 온몸이 살점이 떨어져 나갈 때 끝까지 쓰러지지 않으셨다 그랬어요. 내가 쓰러지면, 주님이 쓰러지면 우리가 쓰러질까 봐 또 일어나시고 또 일어나시고 골고다 언덕까지도 그분은 끝까지 골고다 언덕, 나중에는 구레네 시몬이 대신 맺었지만은 주님은 쓰러지지 않, 왜? 우리 보러 쓰러지지 않기, 우리 보러 어떤 좌절과 어떤 낙담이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려고 끝까지 서서 골고다 언덕에 다 이루었다 선포할 때요, 여러분들 마지막 저주가, 여러분들 율법에 지키지 않는 마지막 공의의 심판, 율법의 저주가, 마지막 저주가요, 예수님의 몸에 땅 하고 떨어질 때 다 이루었다 할 때요, 하나님의 공의, 그 공의와 거룩은 우리 죄인들은 지옥 가야만 돼요.
우리들은 축복이 뭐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공의는 아들을 죽이고 여러분들 율법을 범한 우리들은 마땅히 심판과 저주를 받아야 되는데 그분이 다 이뤘다 하실 때 하나님의 공의는 만족함을 얻으시고 하나님의 이 거룩함은 화평을 이루셔서 믿는 자들에게 쏟아부어 주셨어요. 이게 우리 교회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준비하세요. 주님이 받으신 내 수치 어디로 갔어요? 주님 받으셨어요. 내 모욕, 능욕 주님이 지셨어요. 목사님, 나는 내 마음이 너무나 갈갈이 찢겨요. 시편 69편을 읽어보면 예수님의 심장은 터져서 물이 고일 정도로 그 가슴이 아픈 우리의 가슴 아픈 모든 상처 담당하시라고 가슴이 아파서 심장이 터져 물이 고여서 옆구리에 창을 찌를 때 피만 나온 게 아니라 물까지 흘러버렸어요. 여러분들, 그런 고통 주님이 담당하셨어요. 눈 감으시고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왜 내가 당한 수치를, 왜 내가 당한 모욕과 능욕을 10년 전에, 30년 전에 아버지 하나님 결혼 생활을 하고 또 사람들이 돈 때문에, 또 물질 때문에, 이윤 때문에, 직업 때문에 수치와 짓밟힘을 당한 것이 아직도 상처로 남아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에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아들의 모습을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죄악을 아버지 감당하시며 머리에 땀방울이 굵은 핏방울이 더 떨어질 때 저주받은 땅이 구속함을 입기 시작했으며 주님이 채찍질 받으며 머리에 갈대로 침뱉음 당하며 마저 쓰러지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모욕과 수치를 담당하시고 우리 아버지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이제는 곱절로 되돌려주마, 영광과 존귀로 다시 내 자녀들에게 되돌려주마, 내 아들과 같은 신분을 주셨으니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해 주시고 은혜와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어떤 일이라도 이제는 기쁨과 영영한 희락 가운데 살게 하시며 축복해 주시옵소서. 누구든지 지금 이 시간 은혜의 문이 언제 닫힐지 모르는 이 시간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주님의 보혈이 내 죄를 씻으시며 주님의 고난이 내 저주를 담당했다고 입으로 고백하시고 나오는 분들에게 구원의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